그 조설대는 잘들 모르는데 이거 처음 하는 얘기입니다. 할아버지 앞에 저는 들었습니다. 어린 때지만은 조설대는 그 이제 을사늑약이 그 이래 이걸 서로 그 잘 그냥 뭐 해버린다는 뜻으로 하는 건데, 그냥 조설대가 아니라 중국 명나라가 명나라가 그 누르하치 말갈족 앞에 나라를 뺏깁니다. 중국이 두 번 뺏기지 않습니까? 한 번은 징기스칸 원나라에서 원나라가 생기고 명나라가 그 이제 누르하치 앞에 망해서 그렇게 했는데, 중국에도 명설대가 있다는 말을 들어가 들었습니다. 할아버지가 그 얘기를, 중국에도 명설대가 있는데 조선이 을사늑약을 당했으니까, 예. 그래서 조설대 그 집익에 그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뭐해서 거기 그걸 조각합니다. 조설대라고. 그래서 그 어운을 무, 그 문연서숙에 학생들이 올 때는 꼭 조설대 가서 참배를 하고 오라. 그래서 그 조설대. 저는 분명, 분명히 이 자리에서 얘기하지만은 조천 그 만세운동이 조설 그 집익에 이게 계기가 됐다고 거기도 아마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그 했고, 왜 그 다음에 저희 할아버지가 더 그 집이개들이 활동을 못했느냐. 도사가 우리 할아버지를 그냥 딱 항상 감시를 합니다. 그, 그래야 도지사죠. 그러니까 그 도사를 그럽니다. 그때 도사가 항상 그 일본인들을 그, 그 저 할아버지 주위에 넣어가지고 활동을 못하게 미리 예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유화정책입니다. 할아버지 앞에 강제로 보는 게 아니라 선물도 보냅니다. 그냥 계속 제가 그 봤습니다. 제가. 예. 그 반상기도 보내고 그 두루마기 또 신발, 그 신발도 그 생고무 신발입니다. 그걸 자꾸 보내면서 그 항상 감시를 합니다. 아주 유화정책이죠. 예. 그래서 그, 그 활동을 못하게 미리 예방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강하게 한다면은 더 반발이 일어날 것 같아서 유화정책으로 썼지 않느냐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